오늘 해볼 얘기는 브롤스타즈를 하면서 생긴 일입니다. 저와 하이엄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친구가 듀오로 녹아웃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판에서 저는 부진한 활약을 했고 결국 졌습니다. 근데 그 판에 같은 팀이었던 일본 닉네임이 저를 친구 추가하고 초대를 걸었습니다. 저희는 눈치를 채고 욕하러 왔다 라고 했고 역시나 그 내용은 욕이었습니다. 번역기를 돌려본 결과 짐 같은 플레이어라고 했고 저희는 다소 황당해하며 다시 게임을 하기 위해 강퇴했습니다. 하지만 강퇴하고 다음 판이 끝나자마자 일본 닉 유저가 다시 초대하며 저희에게 욕처리가 되어서 무슨 말인지 모를 말을 했습니다. 저희는 패드립과 인신공격으로 다져진 한국인이었고 가볍게 무시하며 놀렸습니다. 한국어로 번역하여 저희에게 욕을 하고 저흰 유튜브 각에 그저 웃었습니다. 일본 닉이 한국은 머리가 나쁜 나라라며 욕을 했고 일본 분은 한국의 고3을 못 본 듯 했습니다. You are cute 라고 되받아줬고 긴 분량의 욕이 욕 처리가 되면서 본인 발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부계로 의심되는 계정에 친추가 왔고 트로피가 1000개가 겨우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심했습니다. 안녕이라고 채팅을 쳤고 한국인 맞죠? 라고 물었고 네 라고 대답하자 용건이 끝난 저희는 다시 게임을 하기 위해 <laughs> 추방했습니다.